검찰의 압수수색이 임박했던 시점, 성남시청 내부에서 누군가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빼돌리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하드디스크는 마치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깨끗한 상태로 백광현 씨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하지만 첨단 포렌식 복구 기술을 통해 숨겨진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재명 시장 시절 성남시청 비서실 하드 디스크에서 복구된 수많은 파일들 속에는 대장동 관련 내부 문서, 성남FC 관련 기록, 비서실 지시사항, 시장 연설문, 그리고 수사 진행상 140109라는 수상한 이름의 파일이 발견되었습니다. 검찰 수사 보고를 받은 정황이 의심되는 이 문서는 이재명 당시 시장이 모든 것을 몰랐다는 주장을 뒤엎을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파일의 존재가 아닙니다. 이 하드디스크는 왜, 누가, 어떤 목적으로 검찰 수사 직전에 빼돌린 것일까요? 압수수색 일정을 어떻게 미리 알았던 것일까요? 그리고 파일은 왜, 누구에 의해 삭제되었다가 복구된 것일까요? 더 이상 모른다, 측근이 아니다, 개인 일탈이라는 익숙한 변명으로 넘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심층 분석에서는 백광현 씨가 기자회견에서 직접 밝힌 포렌식 복구 결과와 이 하드 디스크에 담긴 충격적인 내용들을 짚어보며 이재명 대선 후보의 책임과 민주당의 대응 태도까지 낱낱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황금 하드의 충격적인 진실. 더불어민주당 전 권리당원 백광현 씨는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 성남시청 비서실 PC 하드 디스크의 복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7일 첫 번째 기자회견에서 해당 하드의 존재를 세상에 알린 이후 이번 두 번째 기자회견에서는 본격적인 포렌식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백광현 씨는 공신력 있는 기관과 함께 포렌식 작업을 진행했으며 두 차례 복구를 통해 약 70%의 데이터를 복원했다고 밝혔습니다. 1000여 개에 가까운 파일이 복원되었고 하드는 황금 하드로 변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초 백 씨가 입수한 하드는 누구의 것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깡통 하드였지만 복원 작업을 거치자 시장 연설문, 대장동 관련 용적률 보고서, 성남FC 관련 파일, 비서실 문건, 내부 배신자 내역 등 구체적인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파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장동 공동주택 분양가 추정, 시장님 개별 지시사항, 민관대책위원회 회의 결과, 그리고 결정적으로 수사 진행상 140109라는 이름의 파일입니다. 파일의 최종 수정 날짜는 2013년에서 2014년 사이, 즉 이재명 시장 재임 시절입니다. 이는 단순 참고 문건이 아니라 실무에서 사용된 고급 내부 문서라는 것입니다. 백 씨는 이 하드의 주인을 이재명 시장 당시 정무직 공무원이자 측근으로 지목했습니다. 그 인물은 곧 압수수색이 나온다며 하드디스크를 지인에게 전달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실제로 검찰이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했다는 것입니다. 풀리지 않는 의혹들. 여기서 다음과 같은 의문이 제기됩니다. 누가 압수수색 일정을 외부에 유출했는가? 누가 이 하드를 깨끗하게 만들어 폐기하려 했는가? 그리고 이 모든 은폐 작업은 누구의 지시에 따라 진행된 것일까? 이재명 후보는 이 하드에 대해서도 당연히 모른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김문기 씨를 몰랐고 유동규는 측근이 아니라는 논리로 또 한 번 어물쩍 넘어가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백광현 씨는 아직 공개하지 않은 추가 증거도 갖고 있다며 수사기관의 소환을 기대하고 있으며 모든 증거를 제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의 핵심은 더 이상 말장난이나 정치적 논쟁으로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파일들, 수정 날짜까지 명확한 기록들, 그리고 사라졌던 하드의 재등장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증거입니다. 파일에 적힌 이름들, 기록된 날짜들, 저장된 문서의 성격을 보십시오. 이는 개인의 메모나 사적인 파일이 아니라 공적 문서이자 공용 기록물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물들은 이재명 시장 재임 시절에 생성되었고 그 측근에 의해 압수수색 직전에 사라졌던 것들입니다. 민주당의 침묵과 책임. 민주당 지도부의 공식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일부 관계자들은 이번 백광현 씨의 기자회견에 대해 의미를 축소하려 할 것입니다. 기존의 논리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백광현 씨는 김혜경 씨의 법인 카드 유용 사건의 최초 내부 제보자 조명현 씨의 대리인이었고 오랫동안 민주당 권리당원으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2023년 백 씨가 이재명 후보 등을 모욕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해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최고 징계인 제명을 의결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직 대선 후보의 공직윤리와 범죄 은폐 의혹이 맞물려 있는 현재 진행형 사안입니다. 수사기관이 반드시 밝혀내야 할 부분은 명확합니다. 첫째, 하드를 외부로 반출한 인물이 누구인지. 둘째, 삭제된 파일이 무엇이며 삭제 지시는 누구로부터 시작됐는지. 그리고 셋째, 압수수색 일정이 사전에 유출된 정황이 사실이라면 이 정보를 유출한 인물이 누구인지, 또 그 배경은 무엇이었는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이 사건의 본질이자 민주주의와 사법정의를 위한 출발점입니다. 특히 복구된 파일들 중 상당수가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된 내부 문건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분양가 추정보고서, 용적률 변경 자료, 민간 대책위원회 회의 결과 등은 단순한 행정보고서가 아닌 대장동 특혜 의혹의 실체를 밝힐 수 있는 핵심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문건들이 삭제되었다가 복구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누군가가 해당 증거를 조직적으로 은폐하려 했던 정황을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이 문서들이 왜 삭제되었고 어떤 경로로 작성되고 보관되었으며 누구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는지를 반드시 규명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수사 대상이 아니라 대선을 앞둔 정치 지형 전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사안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외에도 하드 디스크 삭제 및 은폐 의혹이라는 추가 리스크를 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내용을 용기 있게 세상에 알린 백광현 씨의 결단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인물들 중 상당수가 수상한 죽음을 맞이하거나 의문사를 당했다는 점은 이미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백광현 씨의 신변 안전 확보입니다. 정치적 진영을 떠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나선 내부 고발자가 위협받는 사회는 결코 건강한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수사당국은 백광현 씨의 폭로 내용을 철저히 수사함과 동시에 그의 신변 보호를 위한 특별 조치도 함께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